반갑다. 나는 모든 인생을 즐기고 있는 권대호입니다. 오늘의 해볼 콘텐츠는 아주 산골 깊은 곳에 저수지가 있는데요. 자, 저수지 엄청 넓죠. 이 저수지의 이름은 건지 저수지입니다. 아마 건지 저수지일 거예요. 자, 진짜 산골 깊은 곳에 있는데 산골에서 그런지 물이 조금 오염된 것 같은데요. 여기가 진정한 자연의 호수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마을도 별로 없어요. 진짜. 진짜 산골 깊은 곳이에요. 와, 위에 절벽도 있고요. 와. 에서 아주 깊은 산골에 건지 저수지라는 산골 저수지를 봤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